탈론 장인. 탈론 장인 하면 시간의 숲이 나오는구나. 탈론 장인은 시간의 숲이지. 탈론을 한번 보면서 탈론을 이해해볼까? 챌린저 탈론 일 위가 단 일 초 만에 넣을 수 있는 탈론 콤보.
잡았다.
오,
뭐 개빡으로 나왔다. 나이스.
이게 탈론 일 위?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살아남으려면
와, 이 사람 뭐야? 와, 일 렙 때 순보를 찍네? 아니 이거 와드하러 가려 했더니 뭐야 이 사람 고수인가? 아니, 되게 당황했네.
따위 내게 아무 의미
나이스! 블랭크 형! 나 이런 정글 기다렸다고 형. 나 진짜 나, 아, 나 진짜 울 뻔했어. 진짜 나 오늘 게임 너무 억울했는데. 아, 진짜 마음이 따뜻해진다 형.
숨을 곳
이런 미드 진짜 빡주도권이다. 그냥 빡주도권도 아니고 진짜 개빡주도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무조건 위일 거. 이거 계속 아랫 무빙 치면서 어차피 서플 로밍 와도 안 무섭고 소럭하면.
명예의 목숨을 건 멍청한 놈.
저 아랫 무빙 치면 죽을 일 없잖아. 이런 거 흘리기만 해도 어, 큰일 날 뻔했다. 궁 못 눌러서. 이거 내 얼굴에다 대고 풀을 박는다고? 아니, 착하게 좀 살걸. 근데 뭔 그렇게 잘못을 했지? 카타 위야, 카타 위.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깜짝 놀랐네. 갑자기 들어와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보물사냥꾼이. 아이고, 너무 맛있다. 이게 올바른 게임인 거지. 아까가 올바르지 않은 게임이고. 아, 근데 bottom 너무 잘한다. 김영씨 역시. 드분도 잘해.
학살 중입니다.
미리 원거리 미니 한 대 톡 쳐놓은 게 이거 하려고 쳐놓은 거라. 요판은 다 잘 커가지고 안 지겠는데? 뭐 아트 좀 말리긴 했는데 나머지 세 명이 너무 잘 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 죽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이거 내가 못했다. 아니, 소라카가 롤 고수인데? 당황했네. 아, 진짜 뭐 저렇게 찌겨. 뭔가 딜 안 빌 것 같은데 이 판 삼 코어 오랜만에 밤끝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거의 세리다 고정급으로 가는데 이 판은 괜찮을 것 같아.
아군이
아, 잠깐만, 나 이거 잘못 노렸는데? 아, 이거 카타한테 Q 썼어야 되는데 Q를 잘못 썼다.
포탑이
어? 이거 앨리스 풀까지 뺐는데?
파괴했습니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아, 죽네. 근데 풀은 너무 아까웠다. 풀 더 좋은데 쓰자.
적을 처치.
자기 발톱! 카타탈론 요즘은 글쎄 카타 좀 애매하지 않나 지금 입지가? 좀 애매한 것 같은데. 당연하게 그 캐리력만 봤을 땐 카타가 더 있는 것 같은데 뭔가 교전 같은 데에선 그냥 챔 자체는 탈론이 더 무난하게 좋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루스를 한 번에 물기에는 소라카 때문에 원콤을 못 낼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아 보였네요, 플레이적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Q로 먼저 빼?
니놈들의 정성은 아무 의미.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 나 확실히 세릴다 안 가니까 딜 너무 약하다. 원하는 타이밍에 데미지가 아예 안 나오네. 제가 왜 삼 코어 세릴다를 고정으로 돌린지 딱 알 법한 그런 판이죠.
니놈들의
역시 삼 코어 밤끝은 옳지 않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죽을 일 없어.
나와 마주치지 마라.
<laughs> 아니, 이 친구들 게임을 재밌게 하네. 바루스콩 없어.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드분 엄청 튼튼하네. 이거 탈리아가 굳이 안 무빙 쳤어야 돼. 드분 스펠이 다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앨리스 저기 안 죽네. 자발을 못 썼다 내가.
생중입니다.
<laughs> 후후, 아깝다 자발. 아, 앨리스가 먼저 들어오네 딜이. 아, 개 아깝네. 근데 방금 거는 각이 너무 이쁘긴 했다. 못 참았어. 저런 거 못 참지. 판이 깔려있는데 바로 박아야지 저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앨리스 죽으면 끝인데? 바론으로 돌자. 대포, 어, 대포가 툭툭 치기만 해도 타워 어차피 뽀개진다. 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카타는 카타네.
소환사의 게임을 승리.
아, 방금 좀 어지러웠다. 이겼는데. 그래서 나이스네요.